더덕구이입니다. 더덕구이는 전량 제출해야 되고 반 가르고 소금물에 절여주세요. 어느 정도 절여지면 면보를 깔고 두들기고 그 다음에 두들긴 다음에 유장 처리를 해서 1차적으로 구워야 됩니다. 유장 처리하는 거 3개 있다고 했잖아요. 더덕, 북어, 생선. 생더북 이렇게 외우시고 이 세 가지 나오면 유장 처리한다라는 거, 1차적으로 굽는다는 거 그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고설파마 깨참입니다. 고설파마 깨참, 생선이 아니기 때문에 후추 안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고설파마 깨참 굽기는 1분 유장 처리해서 굽고 그 다음에 고추장 양념해서 다시 굽습니다. 더덕구이는 요거만 생각하시면 유장 처리한다 요거만 생각하시고 후추 안 들어간다 요거까지.